남자분일 때 어때요? 되게 가정적이고 감수성 풍부하다고 그랬죠. 여기 어때요? 여기는 여러 가지 면이 좀 다 갖췄어요. 근데 분위기가 조금 밝죠? 여기 활동적인 사람들 다 나왔고 그거를 잘 조절하는 사람 나왔죠. 조절하지만 어때요? 남자인데 여자 성격 두 개 나왔으면 소심한 면이 있는 거예요. 그쵸? 소심한 면이 있고 남자분이었을 때는 이 정도면 그래도 무난해요. 무난하고 대화도 잘 되고 그런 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분 자체가 호기심이 많고 감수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맞춰줘요. 수평적인 관계를 원하기 때문에 내가 손해보는 것도 싫어하지만 내가 안 해주는 것도 싫어한단 말이에요. 발전? 보기에는 생기발랄하고 씩씩해요. 씩씩한데 어때요? 욕심 많은데 내 욕심만큼 안 되면 우울해. 우울증이 조금 있어요. 버거워서 어떻게 나오나 눈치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심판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때요? 앞으로 이 상황 계속 계산하면서 혼자 굉장히 예민해지겠죠. 화도 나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화해해야 돼. 근데 도대체 어떻게 풀어줘도 내가 안 풀릴 줄 알아서 갈등하고 또 멈칫하는 이 속마음의 흐름을 내담자한테 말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해볼게요. 싸우기 전에는요, 본인을 굉장히 사랑했고요. 오래 가고 싶을 정도로 마음을 다해서 좋아했었네요. 지금도 이 사람 본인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크고 책임감, 의무감도 있고 또 연락 오기도 기다리고 새 소식 연락 오기도 기다리고 자기도 시간을 두고 조금 풀어보려고 연락을 언제 해야 되나 하면서 심판하면서 버거워하면서 어떻게 나오나 눈치 보고 있어요. 때문에 관계가 굉장히 저조해 보이지만 앞으로는 서로 욕심을 갖고 연락을 하던지 만나긴 할 거예요. 그러다가 또 그걸로 끝나버려요. 그걸로 끝나면서 뭔가 다른 이성들도 보여요. 이 사람과 안 만나고 언니가 다른 이성을 만나는지 그 사람이 다른 이성을 만나긴 하지만 연락은 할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계속 다른 이성들이 보여서 두 분의 관계는 진전이 안 되겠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로 흐르면 갑자기 연락을 해서 만나서 애인 모드로 만나게 돼요. 초긍정이니까. 이게 속마음에서 뭐였어요? 싸움에서 진정성 있게 만나고 싶은 마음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관계로는 애인 모드로 만나게 돼요. 그러다가 잠깐 또 그러다가 한쪽이 한쪽한테 휘둘리는지 관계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고요. 불편한 건 나쁜 거죠. 얘는 좋은 거예요. 벌써 3대 1이에요. 얘는 좋은 거죠. 4대 1이에요. 그쵸? 얘는 나쁜 거죠. 그쵸? 얘는 나쁜 거죠. 얘는 나쁜 거죠. 그럼 나쁜 게 하나, 둘, 셋, 넷. 그쵸? 좋은 게 확실히 좋은 거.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이 사람 상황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상황이에요. 네 개 다 읽으시면 돼요. 네 개씩. 그럼 다시 해볼게요. 언니가 본인 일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시간을 두고 언니 재주로 잘 끌고 가고 있지만 자꾸 지체되는 일이 있나 봐요. 그것 때문에 감정 조절이 잘 안 되고 사람이나 일에 조금 휘둘려서 조금 불편한 상황도 있네요. 또 있네요.
근데 이 사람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불안해졌어요. 지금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불안하다고 헤어질 생각까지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도와줘야 된다고 읽으셔야 돼요. 도와줘야 되는 상황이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이런 뜻의 뉘앙스를 내담자한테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해볼게요. 이 사람 좋게 좋게 가고 싶을 정도로 언니를 많이 좋아했었고 안정적으로 가고 싶어 했어요. 지금도 좋아해요. 좋아하고 오래오래 가고 싶을 정도로 사랑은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이 사람 불안한가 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아 그냥 헤어져야 되나 도와줘야 되나 하면서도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커요. 왜? 이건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그 마음이 더 커요. 공존하는 마음을 설명하되 좋아한다는 마음을 더 강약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